근데 이따가 비가 꽤 많이, 아직은 파란 하늘이 보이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올 것 같긴 합니다. 오늘은 로드키퍼를 단디 준비했답니다. 세상에. 오모리 봉돌 25호를 준비했습니다. 와, 오늘 너울이 많진 않은데 빨리 달려가니까 좀 퐁당퐁당하네. 엄청 습한데 우리가 달려가는 저곳에는 파란 하늘이 보입니다. 이것이 저의 파란빛 미래인가요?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행기들이 1시간씩 연착돼가지고 저희는 2시 비행기라 3시, 4시에 도착했고 저희 뒷비행기 타고 오신 분들이 조금 늦게 와가지고 출항이 조금 늦었어요. 제주는 그런 변수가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해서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보자. 내려가 볼래 한번. 수심이 이게 보자. 아이고 아이고, 노란색. 노랑 순서를 까먹었어요. 노보. 그러게 다단도 내려봐야겠네요. 60이라고 하시니까. 노보초, 노보초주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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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보초주파. 식사하세요. <laughs>
젓가락으로 할게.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한참 생각하고 있었어요. 노보초주발. 어? 우와, 뜯어먹고 갔어. 오빠, 뜯어먹다 갔어. 이빨 자국이 선명하네 아주 그냥. 비만 안 오면 참 좋겠다. 지금 봐서는 너무 날씨가 좋은데. 바다 날씨, 제주 날씨는 워낙 변덕스러워서 알 수가 없죠. 어? 어? 뭐지?
응.
아닌가?
왜?
너무 가벼운데? 까딱하긴 했는데 너무 가벼워.
뭐 없는 거지.
무거운가?
왔어, 왔어?
모르겠다.
너무 오랜만에 해서 모르겠어?
있는 것 같기도, 모르겠어.
있네.
어?
있다고.
있는 것 같지? 엄청 까딱까딱 했거든?
몇 미터야?
나 바닥.
바닥 찍어놔야겠다. 이걸로.
조금 뭔가. 있다, 있다.
저 있다.
꾹꾹 한다, 꾹꾹. 있다, 있다.
크크. <laughs>
있다, 있다. <laughs>
쳤어, 쳤어.
나 이제 끝보기 할 수 있나 봐.
예.
<laughs>
그건 아직도 못해.
없으면 어떡하지? 나 되게 실망할 것 같은데.
없으면 망신이지 뭐.
왔다!
없으면 개망신이지. 한치, 한치, 첫수.
한치! 첫수!
축하, 축하.
축하, 축하! 거치! 신나고!
오늘 조짐이 좋은데?
설레발 금지!
조짐이 좋아.
첫수? 벌써 나왔어요, 뒤에?
아주 좋아. 바닥 찍어놔야 되겠다.
바닥 찍어놨어. 아까도 뜯어먹고 갔더라고. 감사합니다. 자, 바닥을 오늘 지금 키우라 애기 노란 주황 삼봉에 나왔습니다.
근데 거치, 조심해.
오오, 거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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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라.
그걸 그렇게 해놓고 다니면 안 되지.
이란다. 이란다, 이란다. 아니요, 그런 얘기를 하시면 안 됩니다. 저 이제 그런 얘기 안 들으려고요. <laughs> 포셉밖에 없네. 한치. 미안. 미안, 미안. 물 쏘지 마.
우리 비닐봉투 있다.
새빨개요, 애들이. 오, 대박. 오, 무서워서 넣어야겠다. 자, 오늘은 7월 14일 제주항에서 세븐호 타고 한치 낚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어제 조황이 많이 안 좋았다던데 오늘은 어제보다 낫기를 기도해보면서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장어포는 안 써봤는데. 바우애기도 갖고 왔죠, 당연히. 한치에서 바우애기로 재미 본 건 저는 노란 땡땡이 되게 재미 봤었어요. 와, 오징어 탈락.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안 잡냐고요? 못 잡는 거겠지. <laughs> 무율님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laughs> 되게 성의 없는 것 같잖아, 그러면. <laughs> 안 잡는다, 그러면. <laughs> 맞아요. 어제 왔다가. 히트!
나이스!
오, 지금 뭐야? 35! 35. <laughs> 카님이 여기서 번쩍 저 오징어 같아.
어제 군산 폭망하고.
<laughs> 엄청 친다.
오징어네, 그럼.
응. 큰 오징어 같아. 큰 오징어.
너 오징어 좋아하잖아.
나 오징어 좋아해. 무거워요. 오징어. 먹물 엄청 쏜다.
오, 오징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오.
먹을만하네.
야, 오징어 크다.
오, 오징어.
<laughs> 야, 오징어 사이즈가 왜 이렇게 좋아?
사이즈 엄청 커.
오.
무거워. 아, 으아! 무슨 일이고. 오징어. 이거는 한치 낚시 아니고 오징어 낚시입니다. 이 삼봉으로 바꾸자마자 오징어 큰 놈이 붙어줬어. 입질 확실하고.
와.
35m권에서
캐스팅 하는 거 봐라. 와.
뭐든 나오면 돼. 오징어 좋아. 찹찹찹 찹찹 찹. 이거 아닌데? 이상한데.
트.
히트. 카님 히트. 수심 좀 불러주시죠.
30.
31합니다. 오징어. 반짝반짝하는 오징어가 올라왔어요.
아, 오징어 나왔습니다. 오징어.
아까보다 물이 좀 더 가나 봅니다.
지금 이제 가운데로 가서 하면 편하잖아.
히트. 40.
네.
한치. 한치 한치. 한치 한치. 가자, 또 가자. 쇠 삼봉 하나 갈고. 자, 가봅시다. 또 바람이 숄숄 불죠. 너무 시원하죠. 거든? 지금 아니야.
아, 40.
40.
그 세븐호는 배터리 필요 없는데. 안전기 다 돼 있고 해서 그냥 케이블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전동릴. 홍도님, 세븐호 말고 다른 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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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어디지? <laughs> 수심을 모르겠다.
히트야?
세븐호 구명조끼 그냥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올리면서 보면 되죠.
어깨형. 얼굴로 바닷물이 너무 튀네. 어디 갔노? 없어. 엄마, 얘 봐라!
아우, 귀여워.
<laughs> 얘 봐라!
야, 너무 귀엽잖아.
<laughs> 잠깐만. 삼봉만 하다, 진짜.
야, 먹어, 그냥 한 입에.
호로록 할까요, 호로록?
먹방해, 먹방.
어때? 너무 조그맣다. 아이고야, 가라, 니는. 보내줄게요. 사진 찍을래?
첫 한치인데?
아닌데, 한치 있는데, 내.
사진?
갔다. 한치 있는데, 나는.
영상에 남겨, 영상. 너무 귀엽잖아.
너무 쬐끄만해. 꼴뚜기.
큰 애들 데리고 와라, 얘야.
팽창식, 맞아요. 그 수부나, 비 맞아도 괜찮은 거 그거 있잖아. 아유, 근데 저렇게. 35! 저렇게 작은 놈을 데리고 가는 거는 좀 그렇다. 그래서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제보다는 낫다네요. 어제 초저녁인데 저희가 너무 와서 한치한테 당하고 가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조금 얼굴이라도 보네요. 한치 2마리, 오징어 1마리. 오징어 사이즈가 괜찮고 칸님 저기 여수 가가지고, 아니 군산 가가지고 좀 힘들었죠? 힘들어하고 왔어요. 어제 또 무슨 방류가 <laughs> 누가 그러시는데 양쯔강 <laughs> 방류가 있었다는데? 그 제리 할머니 집에 가서 똥그리 돼가지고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근데 사실 먹을 거는 집에서 칸님이 더 많이 줘가지고. 히트!
나이스.
40!
어우, 히트. 야, 얘 50. 너무 밑에서 걸렸다, 얘.
뭐라고?
어군층이 더 밑에 있네. 30m, 40m권 공략했는데 50에서 히트했어요, 50에서.
왜 떠오르질 않는 걸까요? 계속 40m에만 있네. 삼봉을 새 걸로 계속 감아줘야 되나 봐.
전동릴 때문에 50까지 자동으로 실수로 풀었는데 거기서 히트를 하네요.
지금 보라색 염색한 삼봉이거든요. 까랑까랑 소리 좋네. 제법 사이즈가 되나 봅니다.
오징어예요, 오징어, 오징어.
애가 잘 안 올라오네.
10m 남았어요. 사이즈가 괜찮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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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와, 차가워.
와, 사이즈 봐라!
난 오징어.
야, 통통하다.
와, 한치 크다.
나는 한치 전문.
야, 좋다.
애기, 애기, 애기.
더블 히트.
짜잔.
오징어 하나, 한치 하나. 전 오징어였습니다, 저는. 야, 한치 가까이 가서 보여드려.
올라온 애들 중에 사이즈가 좋네.
진짜 큰 사이즈.
한치. 맛있겠다. 이거 보고. 참치 잡아가지고 올려주십시오.
아, 이동.
포인트 이동하신답니다.
아,
지금 동쪽에서 너무 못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옮겼고. 왔다. 아닌가? 맞나?
뭐야?
거치 온 것 같았는데.
왔어?
아, 그랬었나? 뭐가 갑자기 엄청, 에이! 뭐야 이게? 아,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죠, 이거?
뭐야? 해파리?
해파리. 준수한 사이즈.
이야, 나이스. 올려, 올려. 그만 감어, 그만 감어. 이제 올려.
와, 잡았다, 한치! 첫 한치 아닙니까?
한치, 한치. 아, 축하, 축하.
오, 추가 사진! 오빠가 찍나?
아, 드디어 했다.
드디어 해냈다.
아, 됐네, 이제.
준수하면 된다.
오징어 하나, 한치 하나 했으니까 이제 쉬어. 됐어, 이제. 라면 먹자, 라면.
잠깐만요. 이렇게 신난다고?
아.
<laughs> 오늘은